네, 오늘 저희가 인터뷰를 하게 된 분은 저희 작품에는 오래전부터 여러 가지 역할로 출연을 하셨던 분인데 시청자 여러분한테 인사드리는 건 처음인 것 같네요.
네, 맞아요.
직접 소개를 한번 부탁드릴까요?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제로 역을 맡고 있는 설재근입니다. 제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봇도 항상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
그 마지막에 해야 될 인사 아닌가요? <laughs> 그 제로 역할을 맡아주시고 계시는 설재근 님이시고요.
네.
지금 제로 역할을 하고 계시지만 은근히 저희 작품에 출연을 많이 하셨어요. 여러 가지 역할을 많이 하셨죠.
많이 많이 했죠. 네.
그 중에 어떤 캐릭터가 있었죠?
지금은 제로고 처음에는 쉐이드도 하고, 예, 예, 쉐이드 하고 그 네로, 아, 네로 맞나?
쉐이드, 바이클론즈의 쉐이드. 네로?
네로 아빠, 네, 내용이 아빠, 내용이 아버지.
아, 네옹이. 네옹이 아빠. 네옹이 아버지.
네.
네.
그리고 이제 그 변신 합체 로봇 쿼트란까지, 예, 했어요.
쿼트란. 네. 쿼트란 천하장사.
예.
천하장사 쿼트란은 어떻게 했었죠? 으라차차. 그 한번 해.
으라차차! 막 이랬죠.
쿼트란 함성 소리 한번 해봐 주세요.
그때 명령어가 막 그런 게 있었어요.
네. 네.
막 업어던지기! 막 이런 게 <laughs> 명령어 있었고 거의 대부분 으라차차!
네.
막 이랬었죠.
재미있는 것이 설재근 씨가 지금까지 해주셨던 캐릭터들 쭉 돌아보니까 공교롭게도 한 캐릭터 빼고는 다 말수가 적은 캐릭터네요.
네. 네.
그죠?
그렇죠.
제로 말수 적죠?
그렇죠.
쉐이드 말수 적죠?
쉐이드 없었고.
쿼트란 말수 적죠?
네.
어떻게 말수 적은 캐릭터만 쭉 맡아주셨는데 유일하게 예외인 경우가 내용이 아버지 캐릭터예요.
내용의 아버지. 내용의 아버지 재밌었어요.
내용이 아버지는 말이 뭐 많으신 분이고 그리고 전라도 사투리를 쓰는 캐릭터예요. 사실은 제가 설재근 씨를 처음 캐스팅하게 된 계기가 내용이 아버지 때문이었거든요.
네네네.
정말로 저 토종 전라도 말을 구사할 줄 아는 배우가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주위 분들한테 막 수소문을 해가지고 추천을 받았던 경우가 예, 설재근 님인데 내용이 아버지 대사 혹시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
네네네. 네, 맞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게 논에선가 일하면서 그 노래했던 기억이 있어요.
네네. 네. 노래, 아, 노래도 했어요.
네, 그래서 막 무슨 뭐 이렇게 수학을 하자, 수학을 하자 막 이런 게 있었는데 그게 가장 생각나요.
<laughs> 네. 그러면 내용이 아버지의 전라도 사투리 레벨은 어느 정도인가요? 굉장히 진한 사투리였나요?
한 중간 정도?
중간 정도, 중간 맛?
네. 중간 맛?
아,
그때는 제가 이제 남도 쪽을 썼었는데 방언까지는 안 쓰고 그냥 일반적으로 알아듣는 표준어에서 그냥 억양 어떤 단어 체인지 이런 것만 했었어요.
네. 억양만.
그래서
좀 시범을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그때 막 야야 야 내용아 뭐 서울 가가지고 아 내용아 서울 가서 뭐 잘해야 된다잉. 응? 그냥 어떻게 이렇게 부드러운 정도, 이런 맛 정도.
그때 저희가 내용이 아버지를 캐스팅을 했었고요.
네.
그 이유는 내용이 성우를 전라도 말 잘하는 배우를 구하질 못해가지고 내용이에게 전라도 말을 지도해 주시는 역할로 먼저 그렇게 부탁을 드렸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때 당시 내용이는 이승원이라는 분이 역할을 맡아주셨었는데 그분이 전라도 출신이 아니어서 전라도 말에 조금 자신이 없어 하시더라고요.
네네. 네, 맞아요.
그래서 지도를 직접 대사 하나하나를 지도를 해주셨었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그 결과 나온 캐릭터가 내용이.
내용이 했던 동생이 되게 친한 후배인데 녹음 대본을 받잖아요.
네.
받으면 고쳐달라고 가져왔었어요.
네.
그거를. 그리고 초반에는 그거를 계속 이제 검수해 주다가 내용이 아버지로 오게 된 거죠.
네, 네. 근데 이승원 님이 그 후에 TV에 또 등장을 하시더라고요.
네네. 네.
문태유라는 이름으로 그 슬기로운 의사생활에도 나오시고 자주 이제 TV에서 볼 수 있는 연기자가 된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네네. 네, 맞아요. 아, 너무 잘 됐죠.
조연급으로. 지금 인지도가 꽤 높아지셔가지고 연락이 안 되더라고요. <laughs> 전화번호가 바뀌었는지 그 사이에
바꿨네, 바꿨어. <laughs>
연락이 안 되시더라고요. 혹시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 연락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혹시 제로라는 캐릭터가 어떤 캐릭터인 것 같으세요?
되게 묵묵히 자기 일 열심히 하면서, 그냥 제로라고 지은 이유가 <laughs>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싸우러 나가고 이런 기능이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제로는 원래는 전투를 하기도 했던 또봇인데 리모가 만든 로봇이고요. 근데 리모가 이제 처음에 악당으로 시작했다가 나중에 갱생했잖아요. <laughs> 개과천선한 케이스고 그 후로 제로에게는 전투 기능을 없애버렸죠.
네네.
네, 그래서 지금 그런 역할은 주고 있지 않은 거죠.
지금 심부름하고 청소하고, 예, 집안일하고, <laughs> 예, 그렇죠.
네, 집안일하고 가사도우미, 가사도우미랑 카센터에서 일을 도와주는, 잡무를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죠. 과거는 꽤 터프했다. <laughs> 마지막으로 출연을 하셨던 게 아마 2016년쯤이었을 거예요. 그 사이에 어떻게 지내셨는지 궁금하네요.
저는 뭐 항상 공연 쪽을 하고 있고, 예, 또 촬영도 하고 있고 하면서,
네. 네. 제가 TV에서도 한번 뵌 적이 있어요.
네.
악의 마음을 읽는 자들이었나?
아, 네네.
원래 이제 제가 이제 방송이나 영화 이쪽으로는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되는데 계속 연극을 해오다가 한 2년 전에 운 좋게 이제 SBS 모범택시 1을 어떻게 주문 배역으로 들어가게 돼가지고 이제 시작하게 되면서 이제 그 다음에 다른 작품들도 이제 조금 조금씩 열심히 그쪽으로 해서 최근에 이제 미끼하고 JTBC 나쁜 엄마라고 있는데 그것도 그냥 작은 단역
네. 네, 네. 네, 네. 최근에는 뭐 하셨어요, 그러면? 미끼. 네. 네. 근데 그렇게 시작하는 거잖아요. <laughs> 네.
그렇게 시작하는 거죠.
근데 드라마나 영화 같은 데서 지금 단역으로 출연을 하고 계시다고 했는데 주로 악당 역할을 많이 하세요?
네.
제가 본 건 악당이었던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제 이미지가 그쪽에서는 이미지가 이제 첫 번째라 뭐 그런 역할을 많이 뽑는 것 같아요.
네. 씬스틸러 악당들 많이 있잖아요. 악당 전문 배우들 중에 또 씬스틸러로서 또 막 이름을 날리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 대열에 <laughs> 오르시길 바라겠고요.
아, 멋진 선배님들 많죠. <laughs> 감사합니다.
연기는 원래 어떻게 시작하시게 됐던가요?
제가 원래는 꿈이 국어 선생님이었어요.
진짜요?
국어 선생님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국어 선생님이 또 국어 성적도 이제 잘 나오고 하니까 국어 선생님을 바라보면서 꿈을 키우고 그래서 선생님이 되고 싶었는데 우연찮게 텔레비전에서 그때 아가씨와 건달들을 이제 방영해 주는 거를 처음 봤는데 어?
네. 네. 네.
저게 뭐야? 저게 내 길이다 하면서 그냥 그러면서 이제 바로 그냥 꿈을 바꿔가지고 저는 이제 지방에서 다녔으니까 서울 와서 길 지나가는데 포스터가 있길래 뭔지 모르고 그냥 뜯어다가 전화해가지고 예, 저 오디션 보고 나 이거 하고 싶다고 그래서 오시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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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턱대고.
그게 이제 시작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되셨어요?
예, 그래요. 그때부터 이제 네네.
처음에 한 방에 성공을 하셨다고요?
운 좋았죠, 그때는.
오.
이제는 조금 나이가 이제 조금 이제 들고 경험이 쌓이니까 오히려 좀 이제 세상 풍파에 <laughs> 좀 버거운 게 막 생기잖아요.
네. 네.
아, 사는 게 쉽지도 않구나 이런 것도 느끼게 되고.
네네.
근데 그때는 그냥 오로지 열정과 그냥 꿈만 보고 그러니까 가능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 패기를 보고 딱 뽑아주셨나 보네. 제가 느끼기에는 예전에 비해서 목소리가 조금 부드러워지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전에는 조금 허스키한 톤이 강했다면 지금은 조금 부드러워지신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래요? 제가 스스로 그런 <laughs> 생각을 해본 적이 없고, 네.
아, 그래요?
오히려 조금 더 내려놓고 사고하고, 예, 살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특히 이제 이 하는 일도 그렇고, 이제 또 앞으로 이제 도전해야 될 어떤 매체 쪽, 이쪽도 그렇고, 혼자 부딪히고 있으니까 이게 욕심을 부려서 되는 게 아니라는 거 이제 딱 느낌이 오고 뼈저하게 내가 하니까 예, 조금 조금씩 내려놓게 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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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에 새로 방영되는 또봇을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은요, 예전부터 또봇을 좋아해 주셨던 청소년 성인 팬들도 있고, 어렸을 때 또봇을 보고 자라서 이제 청소년 성인이 돼서 팬덤에 합류해 주신 분도 계시고, 그래서 전보다 팬덤이 더 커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거기다 이제 또 새롭게 자라나는 어린이들도 있고 하니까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모두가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작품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하게 되더라고요.
아, 그렇게 돼야죠.
네.
저는 이거 하면서 이런 애니메이션의 성우로 참여하는 것도 처음이지만 그 팬층이, 성인 팬층이 이렇게 두터운지 몰랐어요.
네. 네.
제가 제일 진짜 기억 남는 게 공연하고 있는데 쉐이드 할 때 쉐이드 팬분이 성인분이 오셨어요.
네. 아.
선물을 사들고. 그리고 제가 깜짝 놀라가지고 <laughs> 이건 뭐지? 이게 또봇과 어떤 이런 애니메이션의 팬들이 와, 이건 뭐지?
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laughs>
7년 만에 다시 녹음하는 또봇의 연기자로서 참여해주고 계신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
사실 되게 기분 좋은 일이었고, 그리고 또 함께 참여할 수 있어서 사실 오히려 제가 더 기쁜 것 같아요.
네.
네, 제로 하면서 더 좋은 배역도 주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다음번엔 진짜로 아주 귀가 따가울 정도로 수다스러운 <laughs> 그런 캐릭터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한번 해주시면서 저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똑같은 말을 쓰는데 많이 사랑해 주시고 오래오래 또봇과 함께 해주십시오. 네. 그리고 저도 더 열심히 해가지고 좋은 모습으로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요즘에 황사 먼지가 너무 많잖아요. 항상 마스크 잘 하시고, 건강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